안녕하세요. 매우 신나게 맛보는 남자 매우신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 롯데리아의 신상 1인 혼닭을 아주 재빠르게 구매해서 리뷰해 드리려고 준비했는데요. 그냥 1인 혼닭만 리뷰하는 게 아니라 이 GS25C에서 산 편의점 치킨하고 가성비를 한번 비교해보고 에델바이스 맥주도 한 잔 하려고요. 가격부터 먼저 비교해 볼게요. 요 1인 혼닭은 요거는 10,000원이고요. 요 GS는 통다리 치킨이 2,000원, 핫 할라피뇨 치킨이 2,100원. 그러니까 요거는 다 해서 4,100원이고요. 소스까지 해서 4,600원이에요. 롯데리아의 1인 혼닭은 요 옛날스러운 시골 통닭 느낌의 통치킨 한 마리랑 요 치킨무랑 소금을 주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10,000원이에요. 출발 전부터 좀 마음에 안 든 게 이 치킨 양념 소스를 안 준다는 게 좀 의아했어요. 오늘은 그리고 요게 이름이 1인 혼닭이잖아요. 그래서 혼자서 구매하면 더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혼자서 주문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제가 키오스크를 안 보여서 사용을 못하니까 롯데리아 어플을 깔아가지고 스마트폰을 화면을 확대해가지고 주문했어요. 다른 누군가한테 부탁이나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도 제 능력 안에서 이렇게 해결이 된 거라서 저는 더 오늘의 혼자 먹는 치킨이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혼자 먹기엔 좀 많이 차려놓긴 했지만 어디까지나 리뷰를 위해서 냉정하게 가성비도 비교해드리기 위해서 이런 거지 양이 모자랄까봐 이렇게 많이 산 건 아니에요. 오해하신 분 없죠? 그리고 지금 나가신 분도 없죠? 네, 끝까지 풀 시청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한번 이제 거두절미하고 먹어볼게요. 근데 처음부터 기분이 나쁜 게 얘가 다리가 한쪽이 없어요. 발모가지가 나갔어요. 이거 누구 짓이야 이거? 좀 섬뜩 하더라고요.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이거. 아유, 불쌍한 친구네 이거. 아유, 많이 아팠겠다. 아유. 일단 그래도 오늘 메인은 1인 혼닭이니까 얘부터 먹어볼게요. 비주얼은 진짜 딱 옛날 치킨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시골 옛날 통닭. 이걸 어떤 의도로 출시했을까요? 저는 개발진의 의도가 궁금하더라고요. 어떤 타겟층을 목표로 해서 이 개발을 했을까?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닭다리는 요런 느낌. 닭이 되게 작다는 평이 많아서 걱정했는데 그냥 제 주먹만 해요. 이게 화면이 가까워서 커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딱 제 성인 남자 주먹만 해요. 그러니까 한 손 안에 들어오는 이 그립감, 약간 뭐지? 두께감은 요렇고, 약간 햄버거 같기도 하고 야구 글러브 같기도 한데 그렇게 막 엄청 큰 편은 아니에요. 작은 닭에 속해요. 다리 사이즈 보시면 아시겠죠? 자, 그래도 맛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이건 오늘 경계선 역할을 책임져줄 얘는 롱 치즈 스틱이에요. 오늘 둘 사이의 관계를 규정해줄 롱 치즈 스틱. 나머지 다리 먹어볼게요. 치킨 무 하나. 무가 맛있네요. 무 맛집. 적당히 새콤달콤해서 맛있어요. 그 다음은 날개 하나씩 공략해 볼게요. 튀김옷이 보시다시피 얇아요. 딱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옛날 통닭 맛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어렵게 구매한 에델바이스 한 잔 먹을게요. 이거 왜 어렵게 구매했냐면 이게 뭔지 못 찾아가지고 한참을 냉장고를 두리번거리다가 요 알프스 산맥 같은 그림 보고 찾았거든요. 글자는 못 알아먹겠어가지고 아, 실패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다행히 에델바이스 맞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어떻게든 다 되나봐요. 날개. 제가 대기업이나 프랜차이즈 제품들은 되게 냉정하게 평가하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규모가 있다 보면 따로 마케팅 팀도 있고 기획팀도 있을 거고 개발팀도 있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고민해서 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나온 제품일 테니까 기대치가 그만큼 높거든요. 근데 전 아직도 먹고 있는 중이긴 한데 이 제품의 경쟁력을 뭐로 생각해서 롯데리아에서 이걸 개발했는지, 주 타겟층은 어디로 설정했는지 모르겠어요. 뭐 KFC나 맘스터치처럼 치킨이 메인인 패스트푸드점도 아니고 롯데리아가 치킨에 있어서 그동안 좋은 평가를 받아왔던 것도 아닌데 굳이 왜 이 시점에 이렇게 아무리 1인 혼족 시대라지만 10,000원이라는 가격대에 이 제품을 출시했을까? 가격이 한 7, 8천원만 했어도 어떻게 좀 봐줄만 할 텐데, 솔직히 이런 스타일의 치킨 두 마리 뭐 테이크아웃 하면 뭐 12,000원? 13,000원에도 먹을 수 있거든요. 한 마리에 6, 7천원 꼴로. 일단 닭 맛은 괜찮네요.
전체적으로 간간한 편이에요. 소금은 따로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주긴 줬는데 소금. 양념치킨 소스를 왜 안 주지? 아직 초반이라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조리가 어려우셨던 건지 살짝 은은하게 탄맛 비슷한 게 나는 것도 있네요. 좀 많이 튀겨져서. 근데 일단 튀김옷이 얇고 닭맛은 괜찮아요. 약간 동키치킨 아시려나? 옛날에 유명했던 그런 동키치킨 스타일? 옛날 통닭보다는 맛있는 편이긴 해요. 약간 은은하게 매콤한 맛도 있어서 느끼함도 좀 잡아주고 튀김옷이 두껍지 않고 닭살은 되게 육즙이 풍부하네요. 근데 닭 자체가 작아서 살이 뭐 많다거나 그런 건 없고 발라먹기도 좀 어려워요. 근데 약간 이렇게 뜯는 맛은 있네요. 산적 두목이 된 듯이 하나하나 해체해가면서 먹는 맛이 있네요. 아까 이 발모가지가 날아간 다리 먹어볼게요. 속살은 나름 부드러워요. 육즙도 살아있고 맛은 있어요, 솔직히. 고기도 연하고 무도 하나. 자, 이제 퍽퍽이 살. 퍽퍽이는 그래도 살점이 좀 있긴 있네요. 근데 닭 자체가 막 그렇게 엄청 크진 않아요. 그게 제일 아쉬워요. 그래도 이 얇은 껍질하고 뭐 이런 야들야들한 닭살 맛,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입맛에 맞으실 것 같아요. 이게 튀김옷은 간간한데 이 닭 살코기 부분은 염지가 거의 안 돼 있어요. 그냥 맛이 약간 닭백숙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삼계탕 이런 거. 옛스러운 맛 좋아하고 나는 집 근처에 치킨집이 없다, 이런 옛날 스타일의 치킨을 파는 곳이 없다 하면 먹을만 하지만 저는 10,000원을 주고 이걸로 혼수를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생각보다 얼마 안 먹었는데 벌써 없어요 이제. 이렇게 막 엄청난 맛은 아니라서 이건 저는 가격이 뭐 가성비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뭐 소스가 다양한 것도 아니고 어떤 특정한 컨셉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말은 뭐 1인 혼닭이라고 하지만 그냥 혼나야 될 것 같아요. 너무한 닭. 혼자 캔맥주 한 캔 먹기에는 좋은 안주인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조금 더 돈을 보태서 맛있는 치킨을 시켜 먹을 것 같아요. 이 에델바이스는 약간 불랑 같기도 하고 호가든 같기도 해서 근데 좀 맑은 느낌? 아니면 아쉬운 대로 이 양념치킨 소스 찍어 볼게요.
아무래도 편의점 양념이니까 퀄리티가 좀 떨어지겠지만 또 확실히 양념치킨 소스를 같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소금은 재미없어서 잘 안 찍어 먹게 되고, 이 매콤한 양념 소스 이거 GS 거 되게 맛있네요. 매콤해서. 차라리 매운 양념하고 뭐 감자튀김, 뭐 치즈 스틱도 한 개 이런 식으로 세트로 해서 9,900원 뭐 이렇게 쓰면 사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치킨 단품에 10,000원? 저는 재구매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소스 찍으니까 두 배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참 항상 제 부족한 영상인데도 아쉬운 소리 한 번 없이 늘 응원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뭐 다 열 손가락 같은 분들이라서 어떤 분이 더 좋고 어떤 분이 덜 소중하고 그런 건 없지만, 오늘 아침부터 제가 되게 감동받았던 게 제 초창기 때부터 계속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그 미국에 사는 어린 친구 있거든요. 그 친구가 막 저보다도 더 열심히 저를 위해주고 제가 유명한 사람이 돼야 된다면서 막 댓글도 여러 개 달아주고 한 개 아이디로도 부족하다면서 아이디 두 개로 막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더라고요. 아직 어린 친구인데 멀리 미국에서까지 타지에서 저한테 그렇게 관심 가져주고 응원해주는 것도 고마운데, 그게 정말 진심이고 그냥 일시적인 한순간에 그런 게 아니라 꾸준하게 참 오랜 시간 동안 늘 곁을 지켜줘서 특히 그 친구한테 정말 고맙고, 또 우리 로인님, 찐튜브님, 뭐 토라님 등등등 제가 진짜 댓글 하나하나 다 소중하게 읽어보고 진심을 다해서 답글을 남기고 있거든요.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원래 이렇게 리뷰하는 영상 사이에 이런 말 하는 것도 참 웃기고 그러면 안 되겠지만 저도 모르게 계속 새어나와서 꼭 고마움을 표해야 됐다고 생각했어요. 오늘도 제가 이렇게 혼자 뭐 어려움이라면 어려움을 극복하고 치킨을 주문해서 사왔는데, 뭐 이 사소한 것들이 저한테는 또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도 하니까 그 의미가 저한테는 또 남다르거든요. 이렇게 용기를 내고 다시 또 도전을 하고, 남들이 보기엔 별거 아닐지도 모르지만 제 스스로는 좀 큰 도전, 용기를 필요로 하는 일들을 하게 되는 건 아마 이렇게 제 곁에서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헐, 지금 발견했는데 얼마나 격렬하게 먹었던지 찢어졌어요. 아, 내가 손가락까지 먹으려 그랬나? 큰일 날 뻔했네. 처음에 여기에 뭐가 묻었나 했는데 이게 제 손이 보이는 거더라고요. GS25시의 편의점 치킨이죠. 2,000원, 2,100원에서 총 4,100원어치의 편의점 치킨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어떤 게 만족감이나 가성비가 더 좋을지. 일단은 넘어가기 전에 후식 먹어줘야죠. 치즈 스틱. 좀 식었는데.
따뜻해야 제맛이죠? 그래. 치즈 스틱은 이거지. 감자에 말아서 치즈 감자. 치즈 감자 한 입. 근데 이상하게 저는 롱 치즈 스틱보다 그냥 짧은 오리지널 치즈 스틱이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기분 탓인가? 치즈 스틱. 자, 이제 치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소스 찍어서. 살도 좀 있고. 다음에도 이 소스를 꼭 사야겠어요. 진짜 맛있네. 소스랑 먹으니까. 소스가 약간 매콤한데 처갓집 스타일 비슷해요. 계피향도 나고 옛날 양념치킨. 살도 꽤 있어요. 발라먹기도 편하고. 이게 다 살이야. 이 정도면 됐지 뭐. 2,000원인데. 염지도 잘 돼 있고. 살짝 데워올게. 찍다가 식었어. 지금 온통 치킨 부시래기 사방에 떨어져서 난리예요. 이거 어떻게 다 치우지? 몰라, 일단 먹자. 따뜻해졌어요. 생명을 되찾았어. 맥주 한 잔. 육즙이나 닭맛이 아무래도 이 롯데리아의 1인 혼닭은 바로 즉석에서 튀겨주는 거라 요게 편의점 치킨이 따라갈 수는 없죠. 근데 가성비나 간단함 이런 걸 따졌을 때는 요거 두 조각에 양념까지 해서 4,600원인데 요건 특히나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 GS25시의 편의점 치킨 중 하나인 핫 할라피뇨 할라피뇨 치킨인데 요거 굉장히 매콤하고 알싸한 맛이 매력적이에요. 아까 먹은 저 통다리 치킨은 약간 마늘하고 양파 맛이 되게 강한 염지 순한 맛 치킨이라면 요건 진짜 매콤해요. 매콤한 후라이드 좋아하거든요. 염지부터 빨갛죠.
다른 편의점 치킨처럼 그냥 매콤한 게 아니라 그 할라피뇨 특유의 향이 살아있어요. 뭔가 청양고추 같으면서도 그 외국스러운 고추의 향. 맥주 안주는 사실 이런 거죠. 맵고 술 땡기고 칼칼하니. 차라리 편의점 치킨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요걸 안 시키고 10,000원을 갖고 내가 다른 치킨을 시켜 먹는다 하면 롯데리아 1인 혼닭 안 먹겠죠. 아무리 혼자 먹어도. 아니면 몇천 원만 보태면 이런 옛날 통닭 스타일도 먹을 수 있고. 이것도 나름 야들야들해요, 살이. 이 진짜 매콤한 맛이 이거는 매력적이에요. 그냥 살만 먹어도 매콤해요. 염지가 이렇게 돼 있어서 맛있어요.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불닭볶음면 정도는 아니고 신라면과 불닭볶음면 사이? 근데 편의점 치킨의 단점은 편차가 좀 있어요. 롯데리아도 그럴 수 있겠지만 관리가 잘 안 되는 매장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름 쩐맛 그런 게 날 수 있어요. 짧고 굵게 총평해드리면 롯데리아의 1인 혼닭 요 제품 가격은 10,000원인데요. 가성비는 당연히 별로고 제공되는 게 소금이랑 치킨무밖에 없어서 치킨 양념도 없고 컨셉이 특별한 것도 아니고 맛이 엄청나게 특출난 것도 아니고 양이 많은 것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조금 리뉴얼이 필요하고 아쉬운 제품, 다시 사 먹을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편의점 치킨하고 비교했을 때는 저는 GS25시의 편의점 치킨에 양념을 사서 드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만약 저한테 10,000원짜리 요 1인 혼닭 먹을래? 아니면 4,600원 주고 이 편의점 치킨 두 조각에 양념치킨 소스 먹을래? 묻는다면 당연히 편의점 치킨을 선택하거나 그냥 같은 10,000원이면 다른 배달 이런 시골 통닭이나 다른 브랜드 치킨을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